이재명 반피, 이재명 피 다시. 바로 난간 아래 붙어있다. 이재명 난간 아래 붙어있다.
와우.
나이스.
와.
아씨, 놀다가 죽었네.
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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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가자.
상윤이 쓰나 상윤이 쓰나. 야, 그 내가 열 테니까 그 사장이니까 몇 명 데리고 좀 뚫어.
어허?
아, 마우스가 끊겨서 움직여요 이거.
야, 컨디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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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달방 없어. 달방 올라가도 돼.
컨디스나, 컨디스나.
달방 올라가도 돼.
컨디 컨디 컨디스나.
올라갈게요.
달방 올라가자, 달방 올라가자, 달방 올라가자.
컨디 내가 째줄게.
앵글 한번 봐볼게요.
다 가면 안 되잖아.
아!
어.
다 가면 안 돼.
죽는다! 오케이, 포 하나 뺐음.
다 가면 안 돼.
지금 이 층에 한 명 있어요.
아, 뭐고?
저
어디야?
뭐하고?
이거 B로 갈게요.
먹어.
B로 가자 우리.
어디야?
먹어.
아야.
아 씨발. 이 층에 있네.
들어가야 된다, 동발. 어쩔 수 없다.
아니야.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A가 존나 약하네. A가 존나 약해. 내가 봤는데. 정면 바로 이렇게.
어, 됐어 됐어.
녹가 녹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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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녹비 쓰나. 어!
자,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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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반샷 쓰나 반샷.
오케이. 녹비 쓰나 녹비 쓰나.
폭폭폭폭.
나 패스할게, 나 패스할게, 나 패스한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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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 갇혔다.
개피야, 그거 개피야.
아, 뒤에
야, 머리 사이에 삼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이바들이
온다, 머리 온다, 머리 온다.
이 층에 있어?
어, 나이스.
잡았어.
야, 남은 거 족밥, 남은 거 족밥.
이거 이거 A로 갈까요 저희?
벤치기네, 벤치기네.
오케이. 잘한 사람 아니에요?
벤치 아래, 벤치 아래, 벤치 아래.
이겨줘.
일 분에 없고.
오케이.
키시 없네 죄송.
맞아?
아니 아이유 개.
형, 머리 쪽에서 보이는 거다, 머리 쪽에서.
여기. 야, 예, 예, 네. 설대, 설대, 설대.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있어, 일 밀리미터.
사플 좀.
오, 어떡해.
아! 아, 뭐하냐고, 김성태! 아, 너무하네, 씨발. 아, 진짜 족같이 못하네, 김성태.
음.
정면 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인 것 같아.
아, 발판, 발판 들어갈게요, 이거.
기다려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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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패스해도 돼? 패스해도 돼? 패스 한 번만 할게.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폭.
야, 쇼, 아, 쇼, 아, 쇼 진짜 개피요. 절벽스나.
이거 이거 뭐냐? 아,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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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스나 컨디스나 하나
오, 씨발.
쇼, 쇼들의 이 층 하나.
바닥 하나.
야, 우리 팀 왜 다 죽어?
아니 이거 박사장이 좀 뚫어줘야 되는데 박사장이 뚫는 게 일도 없다니까 X 같은 게.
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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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티어가 나보고.
아니,
아니, 서든 프로가 일삼이라고 하냐니까.
아니 진짜 칼리토 같은.
일삼, 일삼이라고 했어, 일삼.
아니 그러니까 머리를 내 열고 쇼 따주면 숏을 나가라. 머리로 가지 말고 뭔 말이야 뭔 말할?
어, 뭔 말할 뭔 말할.
아, 뭔 말할?
머리 쓰나 빠졌다. 내 쇼 따줄게 기다려봐. 쇼, 쇼 나올 준비해봐. 머리 머리.
정면 재줄게, 정면 재줄게, 정면 재줄게, 정면 재줄게, 정면 재줄게.
아
안 돼.
쇼 뛰어 쇼 뛰어 쇼 뛰어 폭 갈게. 쇼 뛰어 쇼 뛰어 개새끼들아. 아니 쇼
뭐해?
또 뛰어, 또 뛰어.
nice nice nice.
야, 가지마, 가지마. 야, 머리로 가자, 머리로 가자, 머리로 가자, 머리로 가자, 머리로 가자.
아니 나가 나가. 아니 나가 나가 나가. 쫄지마. 폭발했다 나가.
아, 씨발.
아니 폭발했다니까.
머리로 하자, 머리로 하자, 머리로 하자.
아 너 혼자 혼자 사장아 너 혼자 혼자 설하지 마. 오는 거 봐.
해줘. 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감스트알.
얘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설한다, 설한다. 아, 슈발.
아니 설하지 말라니까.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nice nice.
질리다.
삐뛰자 삐뛰자 삐뛰자
아니,
아이.
삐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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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뛰자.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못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삐로 오래 삐로 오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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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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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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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슈발, 설하고 나갈 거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나 설하고 나올 거야.
야, 이 층, 이 층.
아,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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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둘, 설대둘.
야,
아니, 설대, 와, 설대 슈발. 나 이거 그냥 설하고 나올라 했. 설대 안에 갇혔어, 어, 갇혔어. 포카드 해.
봐, 얼굴 좀 보자.
아, 슈발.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형, 한 번만 해줘. 여기서 진짜 해주면.
아.
아, 진짜
아,
아, 아 이거 잡았어 이거.
애교형한테 죽다니.
아니 애교형한테 죽네.
아 피가 없잖아.
하다 가다가 아니 하다 하다 애교형한테
아니 피가 없잖아.
아니 저기
아니 피가.
씨발.
은한이 형.
챌린저가 삼 호이라고 있다 앉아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게 팩트야.
쇼세 간 다음에 머리로 돌릴까?
숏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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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머리로 가지 말라. 숏을 나가면 돼.
야, 컨디 컨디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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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폭 빨고 가자. 폭 하나 빼고 가자.
어 천천히 해봐.
오빠 두 개.
하나 뺐고 하나 뺐고 두 개 뺐고 가자.
쇼 따줄게 쇼 따줄게 쇼 따줄게 쇼 따줄게. 기다려 기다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정면 째줘, 정면 째줘, 정면 째줘, 정면 째줘, 정면 째줘. 아, 슈발, 아 지랄.
쇼 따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쇼 나가 쇼.
쇼 가주래, 쇼 가주래, 쇼 가주래, 쇼도.
어.
머리 포. 아 씨발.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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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
아, 우리 팀 존나.
봐, 얼굴 좀 보자.
어?
왜 이렇게 잘하냐?
달방 내려온다. 달방 하나 더.
오,
전진 전진.
봐, 얼굴
오, 오.
거기 어 상, 상현이 형.
좀 보자.
보여준다 보여준다.
봐, 얼굴 좀 보자.
제발.
아, 아이유 씨.
여기 반.
아 이거 좀 조용히 좀 시켜라 이거 캐릭터.
누가 살아 살아있다는데 자꾸? 아예 설하게 냅두나 보네.
까비.
여기가 짝사랑했어요.
어있어.
나무.
아, 아, 사운드
아,
아, 진짜.
들어온다. 쇼 한 명 봐, 쇼 한 명 봐.
나 개끄, 나 개끄다, 나 개끄 났어.
덕구야, 쇼 봐. 덕구야, 쇼 봐. 쇼 보라고, 덕구야.
아, 또.
어.
B
B 들어온.
잠깐, 잠깐, 에이, 에이 온다, 에이 온다, 에이 온다.
와, 하나 죽였어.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아니구나.
나, 나 A 갈게. 나 A 갈게.
아, A가, A가.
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짝사랑했어요.
나, 나 뒤에 있어. 사장이 형.
야, 슛스나 반피, 반피. 피사, 피 사십 깎았어.
머리 쌌다.
나이스.
야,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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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라트 홀에 있었어요.
홀클이야?
피 오십팔이었을 거야.
홀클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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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리, 애가리, 애가리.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엘라 좀 끝이야. 다 막아야 돼.
왜 B 네 명 있어? 삼십구 명 A가 어디가?
야, 덕구야 어디가? 왜 안 오냐?
나 어디 가냐?
정면 쌌다.
오케이, 스나커, 스나커.
나이스.
가고 있다.
진짜.
비입 하나.
비바, 비바.
나이스. 불타나? 해보던가.
아, 아.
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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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들.
입구에 있어.
정, 정면 둘이야.
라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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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개끝 깔아.
쇼틀 봐, 쇼틀 봐.
피 없으면 개끝 깔아요.
아니야, 아니야.
어, 나 개급 갈 거야. 개급 갈 거야.
쇼틀 봐, 쇼틀 봐, 쇼틀 봐. 봐.
오!
야, 야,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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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아니, 아니, 쇼.
나 피 칠이야.
머리 패스야, 패스야?
야, 야.
머리 패스야, 패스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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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패스야.
B, A, A, A.
오케이, A로 갈게.
다.
야, 야, 머리, 머리 개피, 머리 피팔, 머리 피팔.
이재문도 개피야, 이재문도 개피야, 이재문도 개피야.
거기 있어. 라코야 거기 있어.
돼, 질로 돼.
개피야, 개피.
개피야, 십 개피야.
나이스.
아, 씨발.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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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그 왼쪽. 설대 왼쪽. 탈리 왼쪽, 탈리 왼쪽.
어, 오른쪽에 하나 있어.
태아라 왼쪽, 태아라 왼쪽, 태아라 왼쪽.
자, 오른, 왼쪽에, 왼쪽에 있어. 어.
이재문 개피,
설대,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설대 애경이야.
이재문 개피, 이재문 개피. 홀, 이재문 홀.
기다려. 아, 씨발.
어디야?
아, 홀에 있었구나.
왔다, 왔다.
아.
A.
설, 설, 설대, 설대, 설대 하나. 뭐야, 일 번 간다, 일 번 간다.
설대, 설대 하나.
설대,
설대 하나,
오, 나이스.
애교형, 설대, 설대 애교형.
설대 맞, 라드 설, 라드 설대, 설대.
설대 애교형.
개피에요, 개피.
아.
아!
아, 애교한테 자꾸
아, 이건, 아, 진짜, 아!
아니, 피가, 피가 내가 이런데, 씨. 아니, 이거 뭐 얼마나 해줘야 돼? 아, 진짜 초반에 두 번 껐는데 이걸 지는 게 말이 되나?
아, 너무 느낌 없어. 애교형한테, 아, 진짜.
아니, 진짜. 졌다.
와,
졌잖아. 이거 나가야 돼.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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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에바야, 근데. 성태형이 좀 더 해줘야 돼.
야, 이 씨발 새끼야.
상인이만 한 애 없어, 여기.
내가 지금 세, 세 명, 세 명을 잘랐잖아, 방금.
아니, 그럼 뭐해, 세 명 자르고 애교형한테 잘리는데.
아니, <laughs> 씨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
또라이인가?
어?
저 화장실 좀.
날 삼십이야. 나이스. 개득이다. 가보자, 가보자. B를 이재문이 계속 온단 말이야. 이재문이 이재문이를 잡고 천천히 흔들리지 마, 한 명한테.
오카이, 오카이.
쳤어.
내가 앵글에서 입구랑 이 층 다 볼게. 가는.
나 그럼 B, A가?
아, 뭐야.
어?
캬라우 나가 로비.
A, 에이. 아, 나 총이 안 움직여.
아니 뭐고? 아니 뭐고? 에이 머리 다 뚫렸다. 머리 다 뚫렸다. 머리 다 뚫렸다.
야, 머리, 머리, 머리.
어.
한 명 설대 포카.
아니 왜?
한 명 설대 포카.
왜 A에 없어?
한 명 설대. 아유 씨발.
내가 설득할게 이번에.
홀 있다 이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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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컨디 컨디 컨디
자, 일단
홀 없어 홀 없어 홀 없어.
컨디 쓰라 컨디 쓰라 컨디 쓰라.
아.
컨디션 잡아. 됐어.
잡았어.
저 잡아 저거 잡아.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그거랑 일 문.
아들이야 아들?
머리 머리랑 일 문 일 문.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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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왔다. 아 제발 한 번만 해줘.
아 씨발 나왜 점프 아니야?
아, 아, 제발.
끝났다 이거. 씨발.
와 진짜.
아니 아니 김성태가 이렇게 무너지니까 쟤네가 흔들러 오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맞지. 정면 쓰나?
갈방 클리어. 오케이.
정면 쓰었다.
나이스.
야 수원 저밀사 거기 봐 거기 봐.
저 이거 패스만 볼게요.
나 설대 있을게. 나 설대 있을게.
에에에에에에 에에에에
쇼딘, 쇼딘, 쇼딘 하나. 쇼딘 하나.
조니 하나 조니 하나.
따고.
패스야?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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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지.
반샷이었어 하나.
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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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게 뭐야.
아, 잠깐.
아
이거 한 명 오는 거에 흔들리지 마.
나 혼자 막을 수 있...
한 명 오는 거에 흔들리지 마. 오케이?
그래 한 명은 아, 재문이 혼자 흔들러 와 무조건.
정면 정면 쓰라 정면 쓰라 정면 둘. 패스 말해줘.
패스 없음, 패스 없음.
음, 음.
쇼다폭.
갈방 하나 갈방 하나.
오, 씨. 깜짝아.
패스 말해줘.
나 A 갈게.
야, 너 어떻게 여기 상문 있다,
나 A 갈게. 나 A 갈게.
패스야 패스야 패스야?
상문.
쇼스나. 쇼스나 혼자 덕후 누나가 혼자 보. 쇼 패스 패스.
아, 지나갔어, 지나갔다고.
쇼 패스 쇼 패스.
패스했대 패스했대.
패스 패스.
나이스.
얘는 B로 오겠다 이러면.
삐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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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클. 쇼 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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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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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나도 비가 쇼.
쇼 홀, 홀 하나 홀 하나 홀 하나.
반샷 반샷 반샷
정면 하나, 정면 하나.
A 홀 하나.
나 이거 뒤로 돌게 그러면. 갈방 좀.
반샷이야. 이재문 반샷이야. 뭐 뭐하는 뭐고 이거
봐 봐 봐.
뭐야?
반응. 패스 패스 개피야 반샷이야 패스.
나 설대 들어오는 중. 오케이. 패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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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야 머리.
누나 빠져 누나 빠져 누나 빠져 누나 빠져.
오른쪽에 있잖아. 거기 있다 거기 있다고 거기 있다고.
도망쳐. 아,
아니
야, 나
아, 아 씨발.
반샷이야.
뭐해?
개피야 개피 개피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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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둘다 에피, 둘 다 에피.
어 씨발
나이스. 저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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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어.
나이스.
박사장 씨라 뭐하냐 너?
아니 나 아니 나 이번에는 내가 렉 먹었어. 안,
아니 우리 팀 오더가 갈려. 성태형이랑 사장이 형이랑 오더 좀 맞춰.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뛰어도 강해 우리 팀.
아니 덕구가 없는 없는 수준이야 덕구가.
뭐해?
아니 덕후 누나 그냥 와드야 와드.
어 거기 거기 이 층 보고 있어 형. 이 층 보고 있어.
아이, 개끝에서 봐.
개끝에서 봐.
삐왔다. 삐, 아, 삐, 아, 삐코스라.
아야야 야 설대 야
씨발, 땄어야 되는데.
삐스나, 삐스나.
설대 폭가 야 설대 폭가 설대 폭가 설대 폭가 얘들아.
나이스.
스나 컷.
이 층 잡아. 이 층 내려가 잡아. 덕구야 내려가 잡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아, 애교형 존나.
조용히야, 조용히야.
삐설하겠다 이거.
한 명 혼자 혼자 있는 거지. 뭐야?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뭐라는 거야?
나 지정해 주는 거잖아.
어, 죽여, 죽여.
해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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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풀어야 돼.
풀라고?
어, 김유난이다.
가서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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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김유난 잡았다. 김-
병가세.
음, 뭐야? 이 뭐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하노?
아,
아니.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니 씨발 왜,
헤카림이야?
아니, 진짜.
아 왜 부팅을 해?
부들부들해, 손을. 계속 왔다 갔다. 어, 야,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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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발 애
어, 패스.
아, 패스 둘 패스 둘.
예, 내가, 내가.
쇼딘둘, 쇼딘들 패스 하나.
옵치케이로 정대마장 드세요.
아, 아, 열심히 때렸다, 나.
연병한다 이거.
쇼딘둘 패스 하나.
녹광
어디 갔어? 패스 하나?
어.
패스 하나 있어. 머리, 머리 갇혔어. 머리 갇혔어.
죽여, 다.
여기
이게 한 번 맞춰.
여기 똑강 똑강
머리 녹광디, 녹광디,
여기
똑강.
녹광디, 녹광디, 녹광디.
나이스.
아, 씨발, 야, 중통, 중통, 중통 하나, 중통 하나.
야 쇼디 쇼디 쇼디.
쇼, 쇼, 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구브라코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아니.
구브라코 해준다.
이거 B 준 B 다 뛸 준비해봐. B 사장님 A, 사장님 A 와.
오케이, 오케이, 삐롱하게, 삐롱하게.
사장님 A 와. 내가 들어가라면 들어가.
예.
들어가라면 들어가. 오케이?
아, 그?
박사 준비해. 쇼.
확인, 확인. 또 들어갈 준비 아니면은 그냥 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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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B 준비됐어?
어.
예, 대기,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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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쇼부터 가. 빨리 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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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쇼세, 쇼세명, 쇼세명. 나 패스.
B 뛰어 B 뛰어 B 뛰어 B 뛰어 B 뛰어.
삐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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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띠요, 삐띠요, 삐띠요.
비트, 비트, 비트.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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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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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아,
야 사장 사장 천천히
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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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어, 오더한 거야!
천천히 해 사장.
아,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아니 왜?
때렸는데?
아니, 쇼대들이 백업을 안 가. B가 아까 바로 저렇게 많이 보였대.
아니 왜 챌린저 없이 저 뛰어들기 그거 돌진시키냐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B를 B를 하라는데 그거를 못.
챌린저 한 명 와야 될 거 아니야. B 가서 다 죽었다. 저 챌린저한테.
오더가 감동.
재문이한테 다 깎였어.
꼴락기 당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덕구 밀면서 뒤에 트알림이나 동빠가 해줘야 돼.
B롱 클리어 B롱
삐롱 같은
덕구야.
클리어.
기다려, 기다려. 폭 하나 빠지고 하자.
B 설때 체크해. B 설때 체크해.
덕구 동빠, 덕구 동빠 나랑 쇼 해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덕구 동빠?
아니 아니
설대 없고.
아예 이거 안 돼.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냐?
아 전진스라 전진스라.
야, 삼, 일, 일기라풀, 이기.
안 돼, 안 돼.
나 혼자인가, 이거? 혼자네, 씨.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다 잡았어. 천천히 해봐.
오케이.
B 준비 B 준비해봐. B, B 준비해봐.
오케이.
구브라코밖에 없어, 뒤에.
머리 가자 머리 가자 머리 가자. 머리 뚫었어 머리 뚫었어 머리 뚫었어.
머리 가자, 머리, 머리로 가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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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일기에 있어, 일기. 오케이, 컷.
나이스.
라풀 컷.
설할게.
설해.
어. 야,
오!
서래 서래 서래.
뛰지 마, 뛰지 마.
수단박.
삐설할 수도 있어.
보여줘.
삐설할 수도 있다. 오케이, 나이스.
보여.
이겼어 이겼어.
삼. 나이스.
나이스.
덕구 동파 일로와. 우리 쇼 뚫는 연습 계속 해보자.
응.
에.
어.
아니 숏을 정면을 열고 가 사장아. 기다려. 아 너무 빨라. 아, 아니 아니 열고 가.
아 정면 스나. 아니 스나가 없어서 못 열어. 내가 열어.
아 그니까 내가 열고 가.
당신 뛰었잖아.
시간 많잖아. 일 분 오십 초 남았잖아.
아 미안, 나 시간이 쫓겼어.
왜 이렇게 급해, 이 성격 급한 놈아.
야 덕구야.
이십 다운.
살려, 이거.
야 덕구야. 니 성태형이
야, 설대 설대 설대. 슈발.
뭐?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설대 설대 라플 설대 라플.
응. 뭐 한 거야, 나?
설대 한 명이요.
쇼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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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이 녹광이 하나 아래 하나.
B 가자 B 가자 B 가자. 독파 B가.
아.
개끝
개끝 개끝 개끝
나, 나, 나
개끝 개끝
개끝.
올라가? 나 사다리로 올라가?
개끝 개끝 대교형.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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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줄게.
아, 삐, 삐, 삐.
삐삐삐.
야, 삐삐 삐설대 삐설대.
아.
이재명 반피 이재명 피 다시. 바로 난간 아래 붙어있다. 이재명 난간 아래 붙어있다.
와우.
요.
와.
아 씨발 놀다가 죽었네 걔.
이십 초.
B끝 상윤이야 무조건.
사운드. 와!
와,
와우!
와.
와, 불씨.
김성태! 그래 이렇게를 했어야지 아까부터.
그래, 이게 챌린저지.
이게 정상이었다고.
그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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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만 따자.
챌린저야.
이렇게 했어야 돼.
이게 챌린저야.
정면클 가봐. 삼 밀리미터야 이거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 포 포 포 포 포. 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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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가. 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에서 안 보이게 삼 밀리미터 B 층 천천히 가봐.
간다 간다 간다. 와 와 간다 간다.
아, 씨발.
야, B야.
나이스.
이기 이기 이기. 아, 씨발. 야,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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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아씨야.
아.
컨디. 컨디랑 컨디 컨디.
이 층 어디야? 이 층 어디야? 이 층 어디야?
이 층 상기 쪽에 있어요.
이 사무실 사무실이었어. 삼, 어 앞에 있다.
이 B야 A설 A설 할 수 있어? 롱설?
아야 야 이제 이재문 피 육십팔 육십팔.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단.
이 새끼한테 십 년 동안 진 적이 없어. 걱정하지 마. 보여 어딘지. 이 새끼 일문 죽돌이야 무조건.
떨려.
Has been planted.
와! 와! 천천히. 성태이 뭐 해주면 우리 뭐 할라 하자.
어, 이 층에서 열어줄게.
기억자 보고 있지? 달방 내려오는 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앵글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 층 뛰어봐, 이 층 뛰어봐, 이 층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쭉.
지금 일로 와, 일로 와봐.
쭉 뛰어봐, 쭉 뛰어봐.
보자 보자 보자.
라코야, 그 개꽃으로 뛰어봐. 그냥.
아, 뭐야. 죽었어, 나.
개끝에 한 명.
자, 어, 하나다.
아, 원폭이야, 씨.
보고 있다.
아씨, 아이 개끝에 둘, 개끝에 둘. 절벽이랑 불비.
개꽃 다운, 개꽃 둘 다운.
나이스.
와, 뭐야.
오.
삐 뛰어, 삐 뛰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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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설, 빨리 설, 빨리 설, 설, 설.
설 과장 야 이제 거 이제 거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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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설 빨리 설.
아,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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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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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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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나 잡자 잡자.
나가야겠다.
설, 아이, 아이, 씨, 설, 어?
아,
아니, 설.
되잖아. 지금 우리 미션 네 개인데? 쟤네 세 개고?
쟤네 네 개야. 쟤네 네 개야 형. 네 개, 네 개.
컨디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왜?
정면만 째줘봐, 정면만 째줘봐, 정면 째줘봐.
어? 둘 다 맞았어.
정면 째는 중, 정면 째는 중, 째는 중에 정 우리 정면째 정면.
아,
세 개. 어,
천천히 계속 two shot이야. 머리 포칼 뺐어.
와,
천천히. 나이스, 이거 좋다. 이거 오른쪽 다 붙어봐. 슛 다 뛰자.
오케이.
나 가람 가. 나 가람 가. 나 가람 가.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슛 나가, 슛 나가, 슛 나가, 슛 나가.
오예!
천천히. 머리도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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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머리! 뭐야, 새끼. 꺼져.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야, 존나 잘해.
어, 한국인데 이게 인가?
아, 성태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형.
아니, 이거 씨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이거네, 이거.
뭐 말이 안 돼. 제동빠는 맨날 그렇게 해주고 있는.
멕시코님 별풍선 백오십팔 개 알로하.
뭐 멸망전에서.
나가기? 나가기?
아니, 씨.
아,
아니, 쇼스나를.
어휴,
갈 거면 우르르 가. 갈 거면 우르르 가. 갈 거면 우르르 가.
간다. 아.
와.
뒤에 있었네.
B층 가자, 이거 다 없다. 아, 렉, 아, 렉 뭐야!
나이스.
아, 렉 뭐야!
와.
아, 렉 뭐야! 씨. 아니, 끊겼어, 캐릭이!
삐스나 삐스나 삐 온다. 삐올 올 삐 올 삐 올 삐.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올삐다. 설대포 설대포 하나 까면 돼. 설대포 하나.
이기 하나 있어, 이 층에 하나 있어. 이기, 이기. 이기 라플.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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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상기, 상기. 아, 이기, 이기, 이기.
설대 쓰나, 설대 쓰나.
야발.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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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에서 일기 사이 이기에서 일기 사이.
아, 일문, 아.
야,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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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일문들, 아.
일문 둘 일문 둘.
아니, 올삐라니, 에이, 둘 대, 씨. 아!